짜야? 사장님 여기 못 지나가. 왼쪽으로 슛? 여기도 안 되고요.
여기 길이 없고요.
여기, 이쪽으로. 그래서 오른쪽으로 꺾어, 한 번 더 꺾어서, 나이스. 어디로 가야지 사람이. 오? 따라가요? 아니죠? 근데 차 터져 있다. 근데 1번 핑에 사람이 있을 듯.
따라는 안 갈 거야.
연막도 있고.
저 집에 박을 거예요.
집에도 사람 있어. 오케이. 사장님. 사장님. 사장님 아파요. 와, 바로 폭을까? 허잇? 허잇? 어디 갔지 않아? 하나 기절이죠. 저 들어가 볼게요.
야, 블루 존으로 하나 기절했다.
들어갑시다.
나이스.
뭐야, 옆집에도 있는데? 3층. 잠깐만. 위험, 위험. 사장님! 차 조심! 갔어요? 네.
나이스.
뒤에 들어오던 거 잡은 거예요? 왼쪽에, 왼쪽 마해라.
엄마야라.
고마해.
많이 아프다.
고마해, 고마해라.
많이 아프다.
슛. 아, 뒤에 불안해. 아, 에미사고 진짜.
저 왼쪽 위.
돌 뒤 하나. 하나 더. 하나 남았어, 사장님. 위에 있는 애 조심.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. 나머지 조심.
여기?
그나마 여기는 가능성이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서 그냥 천천히 가지 맙시다. 에?
근데 자기장 에바야.
사장님, 그러면 저랑 같이 여기 돌아서 오른쪽 한번 클리어하고.
무조건 저 나무다. 양각 잡아요. 여기 뚝배기 있거든요? 삼뚝 드실래요?
야, 있다.
어디?
저 돌 뒤에 있네.
돌디? 그럼 양각 잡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돌 뒤.
돌디면은 쟤도 나가야 돼.
여기.
그냥 던질 거 뭐 있어요?
저 이제 아무래도
안돼, 죽지 마!
시부레.
죽지 마!
나 피 없다고. 나 구상도 없다고.
없어?
개새끼야.
가지마, 가지마. 진짜. 안돼! 죽지 말라네!
여기 있다, 여기.
아니, 돌디죠?
응, 돌 뒤. 파마스네, 파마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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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파마스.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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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
아, 부캐야! 아, 한 대만 더 맞추면 잡았잖아, 이씨. 아, 던질 거 없는데. 가자!
나이스! 치킨!
나이스? 나이다!
나이스. 아, 그래도 먹었네.
나이스! 완벽했다, 막판 치킨! 아, 이거
사람들끼리.
네 이름을 알려줄래? 비어나 이것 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뒤돌아 얼어버린 나를 바라보지 마. 부어라 마셔라 얼씨구 흥겹거나 갸우뚱 갸우뚱 아지랑이 도깨비불 잡아줘라 이리로 오라. 난 몰라 에헤라디야.